이 부둣가예요. 태안, 예. 몽산포인데요. 항구인데요. 여기 고기배가 굉장히 많아요. 낚싯배. 여기 뭐, 요 체험 낚시해가지고 이렇게 나와 있네요. 뭐 제가 선전하는 게 아니라 써 있기 때문에 한번 찍어봅니다. 오션스타워 전화번호까지 이렇게 나와 있네요. 우럭, 광어, 놀래미, 백조기, 쭈꾸미, 갑오징어. 오전 8시부터 12시까지, 오후 13시부터 17시간. 4시간 동안 아까 저기 물어보니까 뭐 구라 미끼 뭐 그 배선장님인지 1인당 5만원이라고 합니다. 뭐 요즘 우럭 놀래미 같은 게 잡힌다고 하네요. 예, 지금 낚시분들이 많이 나가는 것 같아요. 이 시간에. 이제 고기잡이가 배가 지금 슬슬 나가네요. 부둣가에서. 지금 8시에 나가면 12시까지 저 이 근처에서 고기를 잡는 것 같아요. 사람들 좀 제법 태웠네. 뭐 우럭 놀래미 뭐 몇 마리 잡는다고 하는데 저기 보니까 저기 배들 다 있잖아. 있어가지고 낚싯배들이 이렇게 있습니다. 예, 손님 기다리고 있네요. 오전 8시부터 12시까지, 오후 1시부터 5시까지 고기잡이 배를 운영한다고 합니다. 타는데 1인당 5만원이라고 합니다. 바다인데요. 아침에 되니까 고기잡이 배들 낚시하시는 사람들이 많이 이제 그 고기잡이 배를 타네요. 고기잡이 배들이 이렇게 정박해서 부둣가에서 낚시꾼들 태우고 저기 섬 뒤로 가서 낚시하는데 오전 8시에 출발해서 12시 4시간 동안 하는데 한 5만원씩이라고 하네요. 또 오후 또 13시, 1시에 출발해서 5시에 오는 것 같습니다. 뭐 잡히냐고 그랬더니 뭐 놀래미, 우럭 이런 거 뭐 많이 잡는 사람은 열댓 마리, 적게 잡는 사람은 서너 마리까지 잡는다고 합니다. 아유, 저 고기잡이 배 나가네요. 예, 만선의 꿈을 안고 <laughs> 고기잡이 배가 나갑니다. 예, 낚시하러 오시는 사람들이 많은 것 같아요. 예, 부둣가에서는 뭐 잡히는 게 없고요. 배를 타고 나가는 모양입니다. 해양경찰요. 하얀 배. 아침에 순살 한 바퀴 싹. 아침 되니까 물고기 배가 계속 나가네. 아주 뱃소리가 아주 그냥 여기는.
아, 저 파도 소리야, 저는. 저기 또 나가네. 저기가 저 배 정착하는 데인가 보다. 많이 나간다, 야. 한번 땡겨볼까. 만선에 포부를 안고 막 달려요, 달려. 창문 밖으로 밑에 파도는 들썩, 철썩, 철썩. 여기는 배소리가 있고 시끄러워서 그런지 물고기들이 여기까지는 없나 봐요. 아침에 통발 건졌는데 뭐 불가사리 몇 개?
불가사리 5개, 조동 2마리.
불가사리 5개, 애기 소라 2개 들었더래요. 그리고 바다로 돌려보내줬어요.
그렇지.
그렇지, 이렇게 어린애들은 보내줘야지. 그냥 여기는 철석이는 파도 소리하고 배 구경. 저게 하얀 배는 해경배인가? 저기 순찰배 같기도 하네. 아, 저기 왔다 갔다 다니네, 아까부터. 하얀 저거 순찰배지. 해경배 같이 생겼어. 좀 재미겠다. 저거 배 몰고 다니는 사람은. 아침에 한번 오후에 와보면. 저는 해경 경찰 나온 사람들이 저런 데 근무하지. 캠핑카 여기 천장, 우리 캠핑카 천장, 2층 창문 방충망, 요 밑에 1층 창문, 바닷가가 보이죠? 배들 보이고. 이렇게 누워서 이렇게 바다를 조망할 수 있고, 이렇게 2층 창문 방충망 속으로 하늘이 보이고, 어제는 구름이 보여 좋았는데 오늘은 날이 흐려서 구름이 안 보이네. 창문이 높아요, 집처럼. 그리고 고기잡이 배가 또 이제 나가네. 어디로 가는 거야? 사람들 태우고 고기 잡으러 나가. 아유, 여기는 배 구경하는 곳이네. 고기잡이 배가 또 나가네.
에휴, 끄집어 올랐는데 소라, 조그만 소라 2개, 불가사리 7마리.
응. 응. <laughs> 불가사리만 잔뜩 들어왔어? 조그만 거?
아이,
불가사리 조그만 들어왔어?
잔챙이다.
응, 그 먹지도 못하네.
불가사리를 어떻게 먹어?
아유, 웬일로 또 불가사리들만 그래. 그래도 돼지고기는 다 먹었어?
응?
돼지고기는 다 먹었어?
아니, 무슨 돼지고기?
응, 넣은 거.
개들이 어떻게 다 먹어? 여기가 물고기가 없는 동네야 보니까.
안 먹었어? 에이, 그래요. 발 닦고.
낚시도 안 되고.
배 구경만 실컷 하는 곳이네, 여기는. 배 구경. 배는 실컷 구경이지. 고기잡이 배죠, 저거?
응?
고기잡이 배 아니야, 저거 나가는 거?
그렇지.
그게 여기가 시끄러워서 고기들이 안 오나 보다. 시끄러워서 안 오고.
그렇지, 열어봐요.
응. 멀리 가야 고기는 잡나 봐.
고기 잡으러. 아유, 우리 서방님 어떻게 돼지고기 사다 기대 많이 했을 텐데. 돼지고기 값도 안 나왔네.
네?
우리가 좀 먹었지만. 여기 배 구경만 하는 곳이요.
지금 한 잡히는.
<laughs> 그렇죠. 사람들도 많고. 영목항 아침 풍경입니다. 부지런히 배가 또 지나가네요. 여기서는 배를 실컷 보네요. 우리 여기 차박하는 뒷창문 바깥으로 저기 관광 그 배가 서 있고요. 아침에 돌아다니는 게 해경차인가? 순찰배인갑다. 배는 열심히 다녀. 사람들이 많이 오가니까 열심히 순찰을 하네. 아유, 좀 시끄럽긴 해요, 여기는. 아이, 그런 나름대로 또 살아있는 바다 같아요. 배가 돌아다니고 사람들 시끌시끌하고. 아이고, 또 저 덩치 큰 우리 영감님이 또 바깥에서 통발 대답봤는데, 아이고, 물고기 없어서 서운하셨겠네. 어제 돼지고기 편의점에서 돼지고기 한 팩 사다가 10,000원 주고 물고기가 많이 올라올래나 기대했는데 물고기는 틀렸습니다. 바닷물은 많이 올라왔는데 물고기가 한 마리도 안 들어왔네요. 어제 통발에다 돌을 넣어가지고 가라앉아서 끼어서 빠지지도 않는다 그러더니 다행히 통발이라도 건졌으니 다행이에요. 오징어 배가 아침에 일찍 어디로 가네요. 바깥에 비가 좀 왔는지 창문에 이렇게 빗방울이가 맺혀 있습니다. 아유, 갈매기들이 아침에 또 먹을 거 있을래나 하고 뭐 난리네. 아유, 그나저나 통발을 아무것도 안 들렸나 봐. 빠지기는 빠졌나 본데. 통발이 그래도 바다에서 빠지기는 빠진 것 같은데 고기는 안 올라온 것 같습니다. 아이고, 통발 정리하고 있네요. 우리 집 양반이. 아이고, 다행이네. 통발은 건졌으니. <laughs> 웃겨 죽겠다. 아이고. 여기는 좀 배들이 들어오고 그래서 그런지 시끄럽네요. 고기 낚시하는 사람들도 오고 배가 왔다 갔다 했어. 그런지 시끄러워요. 아이고, 바깥에 비가 왔네요. 이거 저기 오징어 잡이인가? 배가 지금 하나 들어오고 있네요. 지금 새벽 5시 조금 넘었는데 이게 바깥으로 캠핑카 차 바깥으로 내다봤더니 물이 들어와가지고 밑에까지 지금 철썩거려요. 아, 세상에. 캠핑카 바로 밑에 철썩이는 바다 좀 보세요. 야, 무섭네요. <laughs> 물이 엄청 들어왔어요. 비가 좀 왔네요. 근데 통발이 저기 걸렸다는데 돌을 넣는 바람에 가라앉았는지 돌에 사이에 깨가지고 걸렸다 그러네요. 이따가 나올 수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여기는 배가 많이 다녀서 아침에 보니까 뱃소리들이 시끌시끌해요. <laughs> 우리 캠핑카의 뒷창문 바깥으로 내다본 전경입니다. 영목항이 태안군이네요. 태안으로 돼 있네요. 태안군 강은 안내도 여기 있네요. 태안 8경은 제1경은 백화산, 2경은 안흥성, 제3경은 안영송림, 제4경은 만리표, 제5경은 해안사구, 제6경은 가의도, 7경은 몽산포 해변, 제8경은 할미 할아비 바위.